안녕하십니까, 슈런입니다. 오늘 트레이너조에게 물어봐 시간에서는 등 운동과 이두 운동에서 많이 쓰는 스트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스트랩을 이렇게 어, 감고 하면 자기의 전완근을 쓰, 많이 안 쓰고 이걸 살짝 걸치기만 해도 뭐 이두나 아니면 등 운동을 할 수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장점은 뭐 등 운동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지만 전완근이 지쳤을 때도 단점은 어, 팔꿈치나 어깨가 많이 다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 씁니다. 예전에 많이 쓰다가 내, 제가 들지 못하는 무게를 들고 무겁게 했다가 팔꿈치도 다치고 어깨도 많이 다쳤어요. 근데 어, 스트랩을 안 쓰고 난 다음부터는 부상을 안 당했습니다. 스트랩을 쓰기, 쓰면 고급자 정도는 써도 상관이 없어요. 굉장히 뭐 등 트레이닝을 무겁게 할 때. 근데 초급자 같은 경우는 어, 본인의 전완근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모르고 근육을 정확하게 자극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뭐 고급자 따라서 스트랩을 쓰면 대부분 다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 체중으로 어떻게 훈련을 하는지 느낌을 충분히 안 다음에 최소한 일 년 이상 훈련을 한 분에 한해서 껴도 되겠다 그럼 껴세요. 근데 많은 올림픽 리프팅도 그렇고 어, 기본적인 훈련에서는 어, 스트랩을 안 씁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안 쓰는데요. 여러분들 어, 초보자 같은 경우는 미리 쓰지 말고요. 충분히 음, 전완근을 단련을 시키고 난 다음에 어, 쓰시기 바랍니다. 어, 제 비디오를 보시고 마음에 들면 이거 아니면 이걸 눌러주시고 이유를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추천입니다.